세상 만들었고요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는 거론되지 않았다. 우와! 불추스! 어우, 불추스! 아이고, 좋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아, 이번에 불추 나오나 보네. 안 돼요. 나비 남겨두래. 자, 3개 만들었습니다. 요거 한번. 아, 4개네. 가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그러면은 이거 하긴 하는데 하나는 덜 할게요. 아, 오히려 나중에 더 크게 다가와요. 만다야 넘게 썼는데 비눗방울. 진짜 행템은 운이라니까. 하늘에 내려주셔야 됩니다. 이것처럼. 아하하하하 하하하하 아하하하. 헤르메스 헬멧 너무 축하드립니다. 없었지, 없었지. 개조님 축하드리고요. 두 번째 편. 이거 실화냐? 아, 나올림 하나 서포터가이 감사드리고요. <laughs> 이거 <laughs> 실화냐? 야, 소망님이 소망을 가지고 대리를 맡겼는데 축하드립니다. 초건장이 여러분들 드디어 나왔네요. 살아있네.